안녕하세요. 보안정보통신입니다. 오늘도 늦은 시간에 새로운 장비가 출입 입고가 돼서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 오늘 준비한 장비는 시계 캠코더입니다. 시계 카메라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굉장히 스틸 아주 단단하게 고급스럽게 그렇게 제품이 나왔습니다. 구형 장비하고 신형의 장비의 차이가 뭐냐면, 이 장비는 버튼이 지금 하나가 없어요. 보통 구형 카메라들을 이제 많이 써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버튼 자체가 이렇게 5개입니다. 하나, 둘, 셋 있고 또 2개가 있죠. 더 있는 6개까지 있는 것도 있고, 이런 식으로 대개 보면 카메라들이 카메라 장비들 보면 버튼 자체가 6개예요. 하나는 뭐 시계를 맞추고, 뭐 마이크 단자, 뭐 그다음에 적외선 기능, 전원 버튼, 뭐 사진 버튼 이렇게 해서 6개가 되어 있는데, <clears throat> 오늘 소개하는 보안 9400, 보안 9400이라는 신모델, 새로운 모델은 버튼을 하나를 없앴습니다. 그래서 기존 모델보다 똑같지 않기 때문에 약간 뭐 유장성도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그리고 고급스럽게 그 디자인도 굉장히 럭셔리하게 잘 나왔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보안 9400의 기능 중에서 기능을 설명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한 말이, 이 기능 자체에 적외선 기능이 있는데, 보통 카메라 렌즈가 이제 6시 쪽에 많이 붙어 있어요. 육자 쪽에. 그리고 좌우측에 적외선 램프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이 장비는 위에 12시 쪽에 또 하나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야간에도 좀 기존의 시계 카메라보다 좀 더 선명하게 야간에 촬영이 가능하죠. 되게 짧은 거리밖에 안 됩니다. 시계 카메라는. IR 램프가 뭐 CCTV 같은 경우는 뭐 46개, 48개 이렇게 달려 있잖아요. 그 빨갛게 빛나는 IR 램프. 그게 많으니까 먼 원거리까지 촬영이 가능하고 선명하게 찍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초소형 카메라들은 IR 램프를 많이 못 넣죠. 넣게 되면 뭐 눈의 시선도 다 보이게 되고 뭐 이래서 한 두세 개 이 정도입니다. 그래서 짧은 거리밖에 안 돼요. 그런데 9400은 그래도 하나 더를 추가해서 잘 보이진 않습니다. 하나 더 추가해서 좀 더 기존의 구형 장비, 이런 구형 장비에 비해서는 좀 더 야간에 촬영이 잘 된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하나의 기능을 또 말씀드리면, 이 구형 장비들은 일반 촬영을 하다가 야간 촬영할 때는 적외선 버튼을 눌러줘야 됩니다. 그래서 IR 램프를 켜고 촬영을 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9400은 자동입니다. 여기 빛감지 센서가 있어서 주간에는 주간 촬영 모드로 가고요. 야간에는 자동으로 적외선으로 전환됩니다. 그래서 굳이 버튼을 누르지 않아도 어두울 때는 적외선 모드로, 밝을 때는 주간 모드로 자동으로 전환됩니다. 그래서 굳이 버튼을 누르지 않아도 됩니다. 그것이 또한 업데이트 되어 있어요. 구형 장비하고 틀린 거죠. 새롭게 만들어지면 항상 고객들이 사용할 때 불편한 점을 저희들은 최대한 업그레이드해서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그런 불편한 점을 최소화시켜서 새롭게 출시한 2021년도입니다. 신제품입니다. 보안 9400. 그러면 기본적인 스펙은 말씀드렸고요. 자, 사용법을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화면을 기준으로 할게요. 저쪽에서 이제 오른쪽이 되겠고 왼쪽이 될 겁니다. 자, 화면상 왼쪽에는 이 포트가 있는데 돌리면 열어집니다. 자, 열어볼게요. 여기가 뭐냐면, 네, 단자입니다. USB 단자. 여기에다가 이제 충전할 때도 케이블을 꽂아서 충전도 하고, 또 컴퓨터에 연결해서 영상을 볼 때도 요 단자가 필요합니다. 예, 그래서 자, 이런 5핀 케이블이 갑니다. 케이블, 그죠? 한 단자는 여기에 연결해서 여기 꽂아서 반대편 요거를 아답터에 꽂아서 충전하시면 되겠죠? 충전기가 갑니다. USB 충전기가. 그럼 여기에 꽂아서 충전을 하시면 될 거예요. 이렇게 충전하시면 되고요. 영상을 봐야 되겠다 그럴 때는 똑같습니다. 컴퓨터에 꽂아서 영상을 봐야 되겠죠. 한쪽은 5핀 단자를 꽂고요. 반대편을 컴퓨터 전면에 USB 단자에 꽂아서 꽂으면 이동식 디스크로 인식이 돼서 녹화된 영상을 PC로, 컴퓨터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자, 기본적인 거 설명해 드렸고요. 그러면 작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요 포트는 아까 뭐라고 그랬죠? USB 포트, 충전 단자, 연결하는 단자고요. 상단에, 화면 오른쪽 상단이 전원 버튼입니다. 전원 버튼, 그리고 그 밑에가 시계를 맞추는 거예요. 시계, 그죠? 여기 보시죠? 시계를 맞추시고요. 딱 누르면 시간이 갑니다. 네, 자, 가죠. 시계 기능으로는 사용 안 되지 약간 또 차이 날 수 있어요. 시계 기능과 카메라 기능이 같이 있다 보니까 시계에 완벽하게 뭐 부속을 다 넣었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도 기본적으로 유장은 다 갈 수 있도록 작동은 됩니다. 그리고요, 밑에 버튼이 모드 버튼입니다. 모드 스위치. 예, 모드 스위치입니다. 설명서에 다 있긴 있는데 예, 위에 버튼은 전원 스위치고, 가운데 거는 시계 맞추는 버튼, 밑에 버튼은 모드 스위치입니다. 모드, 뭐 사진 모드, 음성 모드를 바꿀 때 누르는 버튼이에요. 자, 설명해 드렸고요. 자, 카메라 보면 위에, 자, 12시 방향, 6시 방향, 좌우측 하나씩, 그리고 여기 또 4시에 하나 있고요. 2시에 하나 있습니다. 램프 구멍이. 잘 봐야 보입니다. 잘 안 보이는데, 이 6시에 있는 게 이게 카메라 렌즈입니다. 렌즈고요. 좌우측에 적외선 램프예요. 여기 12시도 뭐죠? 적외선 램프고요. 4시가 작동 버튼입니다. 작동 버튼 램프가 켜져요. 여기서 또 2시에도 작동 램프 켜집니다. 이 기능은 내가 좀 이따 보여드릴 거고요. 이렇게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전원 버튼이죠. 전원 버튼, 모드 버튼 두 가지를 사용합니다. 다른 건 사용할 게 없어요. 자, 영상을 먼저 찍어야 되겠죠. 자, 전원을 켭니다. 전원 버튼을 2초간 길게 누릅니다. 자, 그러면 자, 파란 램프가 켜지죠. 작동 램프에. 자, 전원이 켜졌고 현재 대기 상태입니다. 전원 버튼을 1초간 정도 누르면 돼요. 2초간 누를 필요는 없어요. 자, 1초간 누르면 파란 램프가 켜집니다. 자, 이 켜지고 대기 상태. 이 상태에서 다시 전원 한번 꺼볼까요? 전원 끌 때도 길게 누릅니다. 자, 꺼졌죠? 전원 꺼진 겁니다. 자, 다시 켤까요? 1초간 누릅니다. 전원 켜졌습니다. 대기 상태. 쉽습니다. 그죠? 전원 껐다 켰다 쉽죠? 자, 전원을 켜고요. 동영상 촬영을 해야 되겠죠? 전원 킨 상태에서 전원 버튼을 아주 짧게 한 번만 누르세요. 딸깍 누르면 됩니다. 딸깍 눌렀습니다. 그러면서 한 번, 두 번, 세 번. 그죠? 예. 딸깍 한번 누르면 대기 상태에서 현재 세 번 램프가 깜빡이고 꺼지면서 현재 촬영을 하고 있어요. 동영상 촬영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주 쉬워요. 그죠? 촬영하고요. 촬영이 끝났다. 그러면 이제 멈춰야 되겠죠. 일시정지 한 번 잠깐 누르세요. 그러면 파란 램프가 들어오면서 일시정지 됐습니다. 촬영이 중지된 거예요. 자, 일시정지되어 있죠. 이 상태에서 또 촬영을 하고 싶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죠? 전원부터 짧게 한번 딸깍, 짤깍 한번 누릅니다. 그러면 다시 세 번 깜빡이고 또 다시 동영상 촬영이 됩니다. 동영상이 끝났으면 다시 어떻게 해서 짤깍 누릅니다. 그러면 다시 불이 켜지면서 일시정지. 아주 쉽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전원을 꺼야 되겠죠. 다 이제 끝났으면 길게 누르고 있습니다. 누르고 있으면 자, 불이 꺼졌죠. 전원이 꺼진 겁니다. 아주 간단하죠. 자, 지금까지 영상 전원을 켜고 영상을 촬영하는 방법을 설명을 해드렸어요. 자, 그러면 이 카메라의 기능은 세 가지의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영상 촬영하는 동영상 촬영 기능과 사진 촬영, 음성 녹음 요 세 가지를 따로따로 할 수가 있어요. 물론 동영상을 촬영하면 음성도 들어갑니다. 그러나 나는 동영상 필요 없고 음성 녹음만 해야 되겠다, 이런 사람이 있잖아요. 예. 이럴 때는 음성 녹음기로도 사용할 수가 있어요. 음성 녹음기로 사용하는 방법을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전원을 켜는 방법 똑같아요. 자, 1초간 누릅니다. 자, 파란불이 들어왔어요. 자, 대기 상태죠. 전원 켜졌고, 이 상태에서 밑에 이 모드 스위치입니다. 이 모드 스위치를 딸깍 한번 누릅니다. 딸깍 눌러요. 그러면 자, 여기 2시 방향에 2시에 녹색 램프가 들어왔죠. 예, 음성 모드입니다. 현재 음성 모드로 되어 있어요. 영상 모드, 파란색은 영상 모드고 이제 음성 모드로 바뀐 거예요. 대기 상태에서 밑에 모드 스위치를 한번 딸깍 누르면 2시 방향에 녹색 램프가 들어옵니다. 자, 음성 모드에 진입했고요. 자, 음성 모드에 들어왔으니까 녹음을 시작해야 되겠죠. 자, 전원 버튼을 딸깍 한번 누릅니다. 딸깍 누르면 녹색 램프가 또 세 번 깜빡이면서 음성 녹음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는 녹음을 하고 있어요. 영상은 안 찍고 녹음만 하고 있습니다. 자, 녹음이 끝났다. 다시 영상 찍는 거 똑같아요. 전원 버튼 한번 딸깍 누릅니다. 딸깍 누르면 녹색 램프가 들어오면서 음성 녹음이 멈췄습니다. 대기 상태. 예. 또 녹음하고 싶다. 그러면 다시 한번 딸깍 누르면 또 세 번 깜빡이고 꺼지면서 음성 녹음이 됩니다. 그죠? 끝났다. 다시 한번 딸깍 누릅니다. 예, 그럼 다시 켜지면서 일시정지. 음성 녹음이 저장됐어요. 전원 꺼야 되겠죠. 녹음이 끝났으니까 길게 누르고 있습니다. 꺼졌습니다. 전원이 꺼진 거예요. 자, 우리가 지금 현재 작동해 본 거는 영상 촬영하는 방법, 그 다음에 두 번째 음성 녹음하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사진 촬영하는 법을 또 알아야 되겠죠? 자, 전원을 다시 켭니다. 전원 버튼 길게 눌러서 켜요. 자, 밑에 파란불 들어왔어요. 이 대기 모드, 대기 상태에서 아까 우리가 음성 모드로 바뀌었죠? 음성 모드로 가기 위해서 모드 스위치를 눌러서 음성 모드로 바꿨죠. 이번엔 사진 모드로 가야 됩니다. 사진 모드로 가야 사진을 찍을 수가 있어요. 사진 모드는, 음성 모드는 모드 스위치를 한 번만 눌러서 녹색이 들어왔지만 사진 모드는 모드 스위치를 두 번 누릅니다. 연속 딸깍딸깍. 그러면 사진 모드로 바뀝니다. 자, 눌러볼게요. 한 번, 두 번. 두 번 누르니까 어떻게 됐죠? 녹색과 파란불이 같이 들어왔죠. 네, 맞습니다. 두 불이 같이 들어오면 사진 모드에 진입을 한 거예요. 현재 사진 모드에 와 있어요. 예, 여기서 사진을 찍어야 되겠죠. 전원 버튼을 한 번 한 번씩 누를 때마다 깜빡이면서 사진 한 방 찍습니다. 자, 볼까요? 딸깍.
한 방 찍었어요. 깜빡이 꺼져 다시 꺼졌죠? 두 불이 깜빡이 꺼지면서 한 방을 찍은 거예요. 다시 한번 찍을게요. 딸깍 찍으면 불이 깜빡이 꺼지면서 또 한 방, 두 장을 찍은 겁니다. 야, 쉽지요? 어렵지 않습니다. 자, 사진 두 번 찍었고요. 이제 전원을 꺼야 되겠죠. 끝났으니까 전원 버튼을 어떻게 해요? 길게 누릅니다. 꺼졌습니다. 자, 보안 9400을 이제 제가 설명을 하면서 전원을 켜고 동영상 촬영하는 방법, 전원을 켜고 음성을 녹음하는 방법, 그리고 사진을 촬영하는 방법, 세 가지 사용법을 설명을 해드렸어요. 어렵지 않을 겁니다. 설명서도 보시고 제 영상을 보신 분은 어렵지 않게 사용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아까 시작 시간에 말씀을 드렸는데, 그럼 적외선 기능은 어떻게 하느냐 이제 또 그렇게 물어보시는데, 구형 장비는 맞습니다. 여기에 버튼이 또 하나 있어요. 그래서 동영상 촬영하다가 이 적외선 버튼을 눌러서 IR 램프를 켜가지고 찍고 그랬어요. 그 옛날 장비들이죠. 물론 지금도 판매하고 있어요, 구형 장비. 그러나 보안 9400은 그런 구차한 짓을 안 합니다. 완벽하게 자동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빛 감지 센서가 내장되어 있어요. 그래서 주간과 야간을 얘가 감지합니다. 어두운 상태와 밝은 상태를 감지해서 자동으로 적외선을 찍고 자동으로 주간 모드로 전환됩니다. 그래서 버튼이 없습니다. 버튼이 없어서 기존의 구형 장비하고는 상대가 되질 않습니다. 그리고 녹화된 영상을 이제 보는 방법을 또 설명을 해드려야 되는데, 그거는 촬영 시간이 길기 때문에 두 번째 시간 바로 이어서 녹화 영상을 컴퓨터에서 확인하는 방법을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요, 저희가 보내드리는 이제 아답터가 있어요. 아답터 흰색인데 검정색으로도 갑니다. 똑같은데 USB 충전기예요. 이 장비에 가장 카메라를 팔다 보면 고장나는 부분이 뭐냐면, 아답터를 스마트폰 충전기나 뭐 차량 충전기를 갖고 충전하고 그래서 고장이 납니다. 특별하게 고장날 건 없어요. 그런데 과전압으로 고장이 납니다. 1A인데 막 2A 아답터를 꽂고 막 그래서 타버립니다. 그래서 그런 거 절대 저희가 동봉해 준 아답터 위에는 절대 스마트폰 충전기 쓰시면 안 돼요. 만약에 우리가 주는 아답터를 잊어버렸으면 컴퓨터에 충전하시면 돼요. 컴퓨터에 꽂아놓으면 아주 충전이 잘 됩니다. 절대 스마트폰 충전기 사용하시면 안 되고요. 그리고 이런 이 장비도 충전 시에는 뭐 스마트폰처럼 저녁에 꽂아놓고 아침에 빼고 이러면 안 됩니다. 스마트폰처럼 크다면은 여기 회로에 과충전 방지 회로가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러나 조그마한 회로에 넣을 수가 없어요. 과충전 방지라는 건 뭐냐면 전압이 다 차면 전압을 잘라주는 그 역할을 해줘야 되는데, 그 회로까지 넣으려면 이 시계가 이만해져야 됩니다. 그게 없기 때문에 약 2시간에서 3시간, 약 3시간 정도면 충전이 다 됩니다. 절대 그 이상 꽂지 마세요.
그렇게 이상 꽂아놔도 고장납니다. 그러니까 최대 3시간, 2시간이면 충전 다 돼요. 그러니까 충전하실 때 보면 이 아답터에 이 여기 부분에 빨간불이 들어, 적색불이 들어옵니다. 충전이 다 되면 뭐죠? 녹색으로 바뀌어요. 그때 시계 카메라를 빼시면 됩니다. 그러나 밤에 꽂아놓고 아침에 빼고 그렇게 계속 꽂아주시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고장납니다. 그러니까 충전 시에는 적색 램프, 충전이 다 되면 녹색으로 바뀐다. 그때 빼서 사용하시면 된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주의사항 그리고 충전하는 법까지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설명해드린 보안 9400 시계 카메라 설명해드렸고요. 이번에 따끈따끈하게 5월달부터 판매를 하려고 그랬는데 좀 빨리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4월 오늘 날짜로부터 이제 들어와서 오늘 4월 27일인가요? 3, 4일 더 빨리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일찍 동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다음 바로 이어서 이제 동영상을 컴퓨터로 확인하는 영상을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보안정보통신이었습니다.